예, 안녕하십니까, 실장맨입니다. 오늘은 그 전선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지금 제가 그 제 쇼핑몰에도 전선 관련된 거를 종류가 되게 많습니다. 되게 많은데 우선은 그냥 크게 보면은 그 우선 통신을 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전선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전선, 그냥 우리가 일반적인 전기를, 전기에서 전류를 흘려보내기 위해서 사용하는 전선이 있습니다. 크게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은데, 물론 소방용 전선, 내열 전선이라고 하는 것도 있습니다. 근데 내열 내화 전선은 어차피 제가 뭐 쇼핑몰에서 별도 취급하지도 않고 아직은 계획이 없으니까 그건 나중에 취급하게 되면 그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선은 통신 관련된 건 좀 간단하니까 통신 관련된 걸 먼저 얘기 드리면요. 우리가 이제 제가 제일 많이 하는 게 뭐냐면 이제 유티피 케이블 관련된 내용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시리얼 케이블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유티피 말고 에스티피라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아, 그러니까 통신도 관련된 종류가 되게 많습니다. 근데 크게 그냥 우리가 제가, 제가 제일 많이 쓰는 거, 유, 저기 저는 지금 그 씨씨티비 같은 경우에도 피오이 타입, 피오이 방식으로 하는, 피오이 방식으로 하는 씨씨티비만 대부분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하는 그런 스마트팜이든 뭐든 이런 것들이 대부분 이런 방식이기 때문에요. 네트워크 카메라. 그래서 하는데 유티피에서도 카테고리라는 게 있습니다. 카테고리가 있는데 우선은 카테고리가 뭐 파이브가 있고 뭐 여기다가 수-, 저기 영문으로 해서 이라고 하는 게 붙은 경우도 있고요. 뭐 육 뭐 이런 등급들이 있는데 이거는 전송할 수 있는 데이터의 속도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뭐냐면은 뭐 백 메가 비피에스, 뭐 기가 뭐 이런 대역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대부분 한 오 이 정도만 써도 그런 대역을 사용할 수 있고요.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유티피 카테고리 오 이 정도를 많이 사용합니다. 그리고 그 옥내용과 옥외용이 있습니다. 이게 색깔을 보면 그 어떤 막 빨간색, 노란색 아니면 회색으로 된 옥내용, 실내용이 있고요. 그리고 옥외용이 있습니다. 이게 왜 나눠지냐면요. 옥에 있다 보면 아무래도 그 햇빛 자외선이나 적외선을 받아서 물, 그러니까 비가 오거나 아니면 햇빛 자외선을 받아서 그 외부에 있는 피복이 삭아버립니다. 그래서 옥내용을 절대 외부에다가 사용, 장시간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가끔 그렇게 사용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게 아니라 그 옥, 옥외용, 그러니까 실외에서 사용할 수 있는, 그리고 어떤 것들은 그 안에 편조선이라고 해서 이제 좀 이렇게 우리가 이제 장거리를 이렇게 좀 가공 포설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그럴 경우에는 이제 아무래도 좀 이렇게 내부에 어떤 심선이 있어갖고 장력이 걸려서 선이 이렇게 가면, 선이, 선이 이렇게 길게 가면 장력이 걸려서 처지거든요. 처지는데 이게 끊기지 않게, 내부에서 끊기지 않게 좀 어떤 별도의 하드와이어가 좀 들어있는 그런 선들이 있습니다. 그래갖고 그런 거 쓰시던가 아니면 최소한이라도 옥외용으로 써라.
음, 제가 뭐 가끔 제 영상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저는 유티피 케이블이 검었습니다. 그래갖고 그거는 옥외용입니다. 옥외용을 사용하시고, 물론 뭐 옥내에서 쓰시는 뭐 어떤 그냥 일반적인 통신 공사 같은 경우에 그걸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렇게 되고요. 지금 제가 많이 쓰는 전선은 저는 이제 케이아이브이 전선이 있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뭐 요즘에 단종되긴 했지만 에이치아이브이도 있는데 에이치아이브이는 단종됐어요. 그리고 에이치에프아이엑스라는 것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CV 케이블도 있고요. 그리고 VCTF 뭐 기타 등등 더 있는데, 우선은 제가 많이 취급하는 거는 저는 자동 제어할 때는 케이아이브이 전선을 사용합니다. 아, 또 있습니다. 그 에이더블유지라고 그래갖고 이건 좀 고가입니다. 이게 뭐냐면은 이게 American Wire Gauge라고 그래서 미국 기준으로 만들어진 전선인데 제어 전선으로 요걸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래갖고 이게 하는데, 이게 지금 표기를 하다 보면 표기를 하다 보면 어떤 게 있냐면요. 우선은 스퀘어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 스퀘어라는 걸 알아야 되고요. 스퀘어라는 거는 어떻게 되냐면은, 자 보세요. 전선 단면적을 이렇게 하면은 여기에 어떤 뭐 구리 부분이 있고 여기 절연체 부분이 있습니다. 예, 구리. 구리 아닌 경우도 있습니다. 알루미늄인 경우도 있는데 이건 절연물. 절연물이라고 하면 지금 이렇게 나눠진 것들은 뭐냐면 이 절연물에 대한 부분을, 절연물에 대한 부분을 좀 이렇게 나눠서 표현한 것입니다. 절연물이 그러니까 견딜 수 있는 어떤 허용 온도라든가 아니면은 어떤 유독가스를 발생하지 않는 그런 전선이라든가 아니면은 허용 온도 같은 경우에 이게, 이게 뭐 한 육십 도면 이게 한 뭐 구십오 도 뭐 이렇게 높게 되어 있는 그런 형태의 것들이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게 어떤 이제 좀 한번 가열을 해서 그 절연 구조가 좀 더 단단하게 되어 있는 cross linked 되어 있는 엑스엘피라든가 뭐 이런 형태의 것들이 들어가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하는데 우선은 여기서 제가 말한 스퀘어라는 거는 뭐냐면은 이 단면적입니다. 전선의 단면적이고요. 전선의 단면적은 좀 적을게요. 전선의 중요한 얘기입니다. 전선의 단면적은 중요한 게 허용 전류라는 게 있습니다. 전선의 굵기를 선정할 때 되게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인데요. 한 여덟 가지 있습니다, 원래는. 근데 그 중에 허용 전류, 이 부분만 좀 많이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뭐냐면은 전선에 어떤 전류가 흐르게 되면 그만큼의 열이 발생하고 어떤 변형이 생기던가 아니면은 화재가 발생하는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게 예전부터 이렇게 써왔으니까 영 점 칠오 선을 써도 된다, 일 점 오 선을 써도 된다, 막 이런 얘기를 하세요. 저도 이런 얘기를 많이 듣는데 좀 그걸 들을 때마다 저는 좀 화가 나거나 아니면 되게 불안한 그런 좀 감정이 있습니다. 왜냐면은 화재 위험이 있는데 원래 내선에서 쓰는 어떤, 그러니까 옥내에서 쓰는 전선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최소 사 스퀘어나 전, 그러니까 어떤 저, 동력이, 동력이 아니라 하다, 하다못해 콘센트에 쓰는 것도 사 스퀘어나 아니면 뭐 전등에 쓰는 것도 이 점 오를 쓰는데 가끔 농장에서 쓰시는 전선들은 일 점 오라든가 영 점 칠오를 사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laughs> 되게 안타까운 게 뭐냐면은 여태까지 그렇게 썼으니까 써도 된다는 말씀을 많이 하세요. 근데 제가 뭐 전선 많이 팔아서 전선 이윤 남기려는 사람 아니고요. 사장님 그러시다가 정말 화재 생깁니다. 불나요. 불나면은 비닐하우스는 한 번에 가버립니다. 그러니까 제발 그렇게 하지 마시고 안전 때문에라도 그 가격 차이 분명히 있지만 가격 그런 거 생각하지 마시고 좀 안전 때문이라도 전선의 단면적은 허용 전류를 고려해서 하여라, 이런 얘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 제가 부하에 따라서 허용 전류 값은 달라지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거는 추후에 어떤 계산하는 방법이나 좀 이런 것들 보는 방법에 대해서 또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케이아이브이는 저는 이제 자동 제어 쪽 그 내부 판넬, 판넬에서 많이 쓰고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옥내공사, 어떤 관로공사나 이런 거 할 때 사용하는데 이거는 뭐 여기서는 잘 쓸 일이 없습니다. 농막에서는 잘 쓸 일이 없고요. 농가, 농장에서는요. CV 케이블도 잘 쓸 일 없어요. 이게 사 스퀘어나 육 스퀘어 이런 경우에도 이게 브이씨티에프보다 이게 뭐라고 해야 될까, 그 절연물이 되게 억세요. 억세요. 그래갖고 잘 쓰는 거 못 봤고요. 최소 VCTF 제일 많이 쓰는데, 그러면 지금 제가 얘기 드리고 싶은 건 케이아이브이에서는 그게 없어요. 다 단심이기 때문에. 단심이란 거는 뭐냐면 이렇게 절연물에 이런 구리가 들어있는데 이거를 one core라고 그래요. 코어라고 표현을 하고요. 브이씨티에프나 아니면 CV 케이블 같은 경우에 어떤 경우가 있냐면은 이렇게 단면적을 잘라보면 구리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절연물이 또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구리가 있고요. 여기 절연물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구리가 있고요. 여기 절연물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를 절연물을 이렇게 감싼 단면적입니다. 단면적이고 이게 구리고 이거 다 똑같이 구리고요. 정, 전기 연결할 수 있게 이건 이거를 표현할 때 뭐라고 하면 이걸 삼 씨라고 합니다. 이걸 삼 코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내부의 것이 스퀘어가, 그러니까 절연물 제일 먼저 적게 되면 한번 적어 보겠습니다. VCTF 절연물이 만약에 일, 이 점 오 스퀘어다. 그리고 곱하기 이게 지금 삼 코어죠. 세 개, 삼 씨라고 표현하면 됩니다. 이렇게 해갖고 메다수가 들어가는 거거든요. 전선은 일반적으로 메다당 단가나 아니면은 최소 구매 그 저기 뭐 포장되는 단가가 대부분 백 메다 뭐 이렇게 됩니다. 그래갖고 일반적으로 그냥 메다당 단가 보시면 되고요. 그 뭐라 해야 될까, 코어가 이제 만약에 네 개 들어간 것도 있어요. 네 개, 네 개까지 있습니다. 네 개는 사 코어고, 대신에 뭐 저기 뭐지, 내화전선이나 내열전선 같은 경우에는 뭐 더 많은 것도 있습니다. 분명히 있고요. 뭐 팔 코어나 이런 것들도 있고, 그러니까 이제 좀 요렇게 참조로 전선 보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좀 설명하려고 영상을 좀 찍었습니다. 다음에는 뭐 허용전류라든가 그리고 어떤 부하에 따라서 전류값이 어떻게 되는지 계산하는 거 한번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